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할 차량은 바로 경차, 가성비 좋은 경차 가지고 나왔습니다. 저렴한 금액대로 구매할 수 있는 녀석을 가지고 왔고요. 바로 기아의 올뉴모닝 디럭스스폐셜 모델입니다. 이 녀석은 2013년 등록되어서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아요. 주행거리가 7만 킬로 밖에 주행을 안 했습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녀석 제가 가성비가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금액 대비했을 때 경차가 원래 옵션이 좀 많이 빠지긴 하는데 옵션이 필요한 옵션들, 유용한 옵션들이 잘 들어가 있는 그런 녀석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제가 화면 바꿔서 차량 바로 설명드릴게요. 네, 소개하는 차량 기아 올뉴모닝 디럭스스폐셜 모델입니다. 지금 색상은 보시다시피 베이지색이고요. 이 경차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별로 없기 때문에 사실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안개등이 없는 차량도 굉장히 많고요. 휠도 알루미늄 휠이 아니고 깡통 휠이 들어가 있는 차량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 녀석은 일단 외관적인 모습에서 안개등 들어가 있고 휠도 들어가 있는 녀석입니다. 그럼 전면부부터 하나하나 제가 짚어봐 드릴게요. 네, 먼저 차량 전면부 살펴보고 있습니다. 범퍼, 차량 하단부 특이사항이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 있고요. 전면에 헤드램프 투명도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반대쪽 헤드램프까지 깨끗합니다. 네, 전면에 본네트, 전면 유리, 그리고 루프 쪽까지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운전석 측면부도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제가 휠이 없는 차량들도 굉장히 많은데 이 녀석은 알루미늄 휠이 들어가 있고요. 네, 운전석 자세히 한번 다시 살펴봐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뒤쪽 휠도 정말 깨끗하고요. 네, 뒤쪽 범퍼 컨디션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깨끗하고요. 리어 램프 그리고 트렁크 쪽 필름 상태 확인하고 있고요. 반대쪽 리어 램프까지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네, 조수석 쪽도 바로 설명드릴게요. 네, 지금 뒤쪽 보시면은 이 부분에는 미세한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하지만 뭐 크게 눈에 띄는 정도는 아니고요. 조수석 쪽도 다시 한번 자세히 살펴보더라도 지금 보시다시피 깨끗하고요. 마지막으로 반대쪽 휠, 끝부분에 미세한 스크래치 정도 있고 중간중간에 있는 부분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경차다 보니까 그렇게 넉넉하지는 않고요. 어느 정도 짐을 실을 수 있고 작은 캐리어 정도 실을 수 있다라고 참고하시면 되고, 지금 보시면 이런 내장재도 깨지거나 크게 스크래치 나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습니다. 네, 먼저 도어 트림 쪽 확인해 보시고요. 손잡이, 손 가장 많이 닿는 부분 이런 데 사용감 보셔야 되는데 이런 부분도 괜찮아요. 그리고 지금 시트 보시면은 시트도 뭐 찢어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고요. 보시다시피 깔끔합니다. 등받이 쪽에도 스크래치 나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고, 운전석 도어 트림 전반적인 컨디션 확인해 보시고 손 가장 많이 닿는 이런 부분 자세히 보시고요. 버튼류 사용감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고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어요. 네, 운전석 시트도 뭐 숨죽거나 이런 부분 없이 지금 보시다시피 깔끔하고요. 이 녀석은 제가 가성비 좋다 말씀드렸는데 VDC 들어가 있고요. 열선 핸들, 요새 겨울이잖아요. 열선 핸들까지 들어가 있어요. 네, 핸들 모습 보시다시피 가죽 상태 양호하고요. 주행거리 7만 km 주행했습니다. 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은 지금 버튼류 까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고요. 이런 부분들도 지금 내장재 보시다시피 깨끗합니다. 기어봉 쪽도 지금 보시다시피 깨끗하고요. 그리고 이 녀석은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요. 네, 조수석 시트 컨디션 확인해 보시고 도어 트림 쪽 보시다시피 깨끗합니다. 네, 지금까지 올뉴모닝 차량 함께 살펴봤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경차 차량은요, 이렇게 안개등도 없고 휠도 없고 이런 차량들 많아요. 하지만 이런에서 안개등도 있고 휠도 있고 그리고 열선 핸들도 있고 열선 시트도 있고 필요하신 옵션들 웬만한 거 다 갖춰져 있는데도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로 사실 수 있는 가성비 좋은 녀석입니다. 궁금하신 점은 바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오셔서 확인해 보시고 주행도 해보시고요. 출고하시면 됩니다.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